안녕하세요, 경태입니다. 아, 얘가 경태고요. 전 웅입니다. 오늘은 이 빛의 충격파 이 팩을 몇 팩이죠?
8팩입니다.
8팩을 뽑을 건데 한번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먼저 까보겠습니다.
우선 까보는데
과연 왕자의 강판.
오, 오, 갤럭시 아이즈!
이거
갤럭시 아이즈입니다.
저 먼저 보겠습니다. 한번. 헛! 나왔습니다. 갤럭시 포톤 드래곤.
이야! 나 주라.
와, 이거 진짜 예쁘다.
나 갤럭시 덱이잖아.
와, 이거 진짜 예쁘다.
나 갤럭시 덱이잖아.
여러분 진짜 예뻐요.
봐봐요. 진짜 와, 나올 줄 몰랐다.
여러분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선은 이것들은 필요 없는 거니까 버리겠습니다. 우선 여기다 놓고 갤럭시 아이즈 사이퍼 드래곤 첫 팩에서부터 나왔습니다. 이거 내가 지정한 팩이잖아.
아, 조금 좋네요.
야, 이거 내가 야, 이거 내가 지정한 팩이잖아.
맞아요.
야, 내가 어떻게
바닐마범, 공룡의 군주, 고통의 군주, 트레시 배트,
저 잠옷 차림이고요.
데미지 다이어.
저방이에요.
저기요, 데미지 다이어트.
네, 데미지 다이어트 버리고요. 버리고요. 네.
한 개 더.
한 개 더.
네. 아스스반, 도토리형.
아, 도토리 도령이죠.
귀엽지 않아요? 이거 재미, 이거 웃기지 않아요?
네. 도령 나오셨고요.
너무 나 감기가 있죠? 아, 안 나왔네요.
근데 이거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 나오는 거면서 그 갤럭시 모먼트 한 장도 안 나온다?
응.
다른 것들은?
아, 그래?
마법 카드도 안 나와. 내가 그때 뽑아봤거든.
스페이스 사이클론, 사크버스트, 나머지 없어요.
네. 우선 이 정도 남았고요. 지금 4팩 정도 남았습니다. 4팩 뽑고.
일단 갤럭시가 나오면 그때 보여드릴게요.
갤럭시. 아, 나 주라.
안 돼.
제발.
허영거영이 나왔습니다.
네, 허영거영 쓰레기고요.
저 가질래요.
네.
허영거영 좋아요.
네.
아세이, 아빠세이, 아빠세이.
우선
레스토끼, 전자의 수명.
전자의 수명 나왔어?
아, 진화의 수명.
아이씨.
하하하.
내가 처음 들어본 카드인데.
카비나이트가 뭐예요?
아, 몰라. 지금 한 팩 남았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뭘 보고 싶은지 적어주세요.
제가 저번에 성광의 듀얼리스트를 한 박스를 깠는데 한 장도 안 나왔어요.
허영거요. 여기서 제가 제일 알고 있는 거 허영거요.
그래서 낱개로 주문시켰습니다. 10,000원 주고.
여러분들 마지막입니다. 나올까요, 과연?
자,
경태님 힘이 좋으시네.
짜.
오!
예, 엑시즈요.
엑시즈, 이거 설마, 설마, 설마.
엑시즈예요, 여러분. 아, 뭐예요?
아, 잠깐만요. 오, 그래도 좋아.
그게 좋아?
그래도 좋아. 네, 우선은 썬더 앤드 드래곤 나왔고요. 우선은 8팩 깠는데 딱 똑같은 레어로 이거 2개 나왔습니다.
다 두 개 나왔습니다.
엄청 좋습니다. 지금은 기분이 짱이고요.
전 기분 더 좋아요. 저 허영화학 나왔어요. 허영화학.
저 많은데 필요 없어서 줄 수도 있는데 주라면.
주세요.
네?
가질게요. 줬어요.
아, 예.
줬어요. 여러분들 이 두 개를 줬어요, 얘가.
여기에서 이렇게 짧은 영상 마치겠습니다.
아, 뭐야?
안녕, 안녕.
아.